뭐야, 마중 나오는 거야? 어머니? 버스 올 시간이 멀었긴 멀었어요. 15분 남았어요. 35분 차예요. 그지? 천복이. 잘했어, 너. 어? 알았어? 할아버지 말 잘 듣고. 어. 어머니 어디 가셔? 갔다 올게요.
이렇게 풍신하게 생겼냐? 얼굴도 풍신하고.
어쨌든 잘 갔다 올 테니까는 천복이랑 잘 놀고 계세요. 천복이 저기 할머니랑 잘 놀고 있어라. 알았어?
<laughs>
나는 갔다 올 테니까.
빠이빠이.
오빠는 갔다 올 테니까.
빠이빠이.
안녕 해야지. 나를 보고 해야지, 임마, 천복이.
빠이빠이.
자, 빠이빠이 하라잖아, 할머니가. 응?
춥다, 추워, 추워.
천복이.
빠이빠이.
<laughs> 이거 이래가지고 되겠어?
빠이빠이.
어? 이래가지고, 어? 강아지 유치원에서 1등 하겠어? 못하겠지?